안녕하세요. 고향옥 얼큰순대국 본부장 윤태림입니다. 자, 오늘부터 강동구청점 점주님들의 교육이 시작이 되는데요. 첫 걸음부터 문제없이 안정적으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매장 오픈 전에 본사에서 이루어지는 사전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요리를 하는 방법, 그러니까 레시피만 그냥 전달을 하는 게 아니라 장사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하고 손님은 어떻게 맞이해야 하는지, 그리고 저희 대표님은 어떤 마음으로 고향옥을 처음 시작하셨고 손님 한 분 한 분께 어떻게 대접을 했길래 성장을 했는지에 대한 정서적 공감대를 만들어가는 일련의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종합적으로 처음부터 기반을 잘 다지고 건물을 세워야 무너지지 않고 쭉 간다, 탄탄하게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럼 우리 강동구청점 사장님들의 교육 현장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교육을 시작하기 전 본사의 회계팀, 운영팀, 마케팅팀 등 전 직원이 모두 모여 점주님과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앞으로 점주님을 지원하고 소통할 직원들과 인사를 나누며 유대감을 형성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본부장님이 프랜차이즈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과 안내를 드리는 시간을 가지면서 교육 일정 및 오픈 스케줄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십니다. 다음 순서는 고향옥 얼큰순대국 대표님의 교육이 진행이 됩니다. 다른 프랜차이즈와 다르게 고향옥 얼큰순대국은 대표님이 직접 교육을 진행하시는데요. 고향옥이라는 브랜드의 연혁과 추구하는 방향과 이미지 등을 안내하시고 앞으로 본사가 바라보고 있는 미래와 계획 등을 안내해 주십니다. 다음 순서로는 운영팀장님의 교육이 진행됩니다. 고향옥 얼큰순대국의 다양한 메뉴 안내부터 매장 운영에 대한 에이부터 제트까지 상세한 안내와 교육을 진행하게 됩니다. 다음은 매장에서 운영팀장님과 약 열흘간의 실무 현장 교육이 진행됩니다. 여기서 예비 점주님은 고향옥 얼큰순대국의 매장 시스템을 익히시게 됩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필요한 위생, 식재료 관리, 조리, 판매, 운영에 대하여 체계적인 교육이 진행되고 홀에서도 필요한 서비스와 위생 및 매장 관리 등에 대한 교육이 진행됩니다. 교육 후에는 매장 오픈 날부터 담당 슈퍼바이저가 약 삼 일간 매장에 배치되어 오픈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현장에서 교육을 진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장 오픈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점주님 인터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향옥 교육은 어떤 것 같으세요?
체계적으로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레시피대로 하니까 머릿속에 쏙쏙 들어와서.
매뉴얼대로 이제 에프엠처럼 용량이나 이런 거에 부분에 대해서 꼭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을 명확하게 알려주시고 해서 더 이해가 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주 정도 되셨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거 있으실까요?
어, 처음 하다 보니까 황태 순댓국 같은 경우는 이게 끓는 점에서 바로 이제 불을 꺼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너무 바쁘다 보니 너무 당황을 해서 막 끓어 넘칠 때 <laughs> 못 잡아가지고 좀 당황한 것도 있었고, 그 뒤에 이제 실수를 한번 하다 보니까 그 뒤부터는 실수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아, 이게 실수가 어, 나쁜 거는 아니구나. 그래서 잘 기억에 남아가지고 이제는 실수를 안 해요.
그러면 이제 가장 자신 있는 거 있으세요? 있으실까요?
다 자신 있어요, 이제.
오.
<laughs>
저는 곁들임 메뉴가 그나마 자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오픈을 한다면 손님들 머릿속에 어떤 가게가 되고 싶으신지.
깔끔하고 깨끗한 매장부터서 첫 한 숟갈을 먹었을 때 어우, 정말 맛있구나, 이렇게 한 번에 기억할 수 있는 맛을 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저도 손님들이 처음 매장에 들어왔을 때 그 청결도나 이제 친절도를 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더 많이 했고, 친절한 매장이 되고 싶습니다.
이제 오픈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조금 두려움은 있어요. 두려움은 있지만 다 잘 될 것 같이 집중해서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많은 부분이 미흡할 수 있지만 더 신경 써서 손님들에게 더 좋은, 좋은 매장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일 년 뒤에 점주님이 꿈꾸는 매장의 모습은 또 어떻게 될까요?
일 년 뒤면 조금 더 자리를 잡고 단골 손님도 많이 늘었겠죠?
어, 그렇죠.
네, 분위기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고 친근감 있는 매장으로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점주님들 교육받으시는 과정 그리고 인터뷰 잘 보셨죠? 저희 강동구청점점의 교육 커리큘럼을 말씀드리자면 레시피는 당연히 들어가 있었고요. 운영 마인드에서부터 세무, 노무 교육뿐만 아니라 마케팅, 원부자재 손질, 위생관리, 내부 청결까지 정말 어느 하나 빠짐없이 교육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예비 창업자분들이 계시다 하면 음식 장사를 그냥 맛이나 레시피 하나만 생각하고 급하게 창업하지 마시고요. 전반적으로 다양한 부분에 대한 빈틈없는 전략을 가지고 창업을 하셔야 한다라는 점을 좀 어필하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교육도 어느 거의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정말 오픈까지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오픈하는 그 순간까지 잘 준비해서 우리 강동구청점의 성공적인 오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